2단원 합동과 대칭. 보경이네 집은 도시에서 좀 떨어진 곳에 위치한 한지 공방입니다. 보경이의 할머니는 안동에서 매우 유명한 한지 공예 장인입니다. 예전에는 보경이의 할머니께서 만드신 빗접이나 실첩, 예단함의 인기가 높았지만 요즘에는 한지 공예품을 찾는 사람이 줄고 공들여 만든 한지 공예품도 제값에 팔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어머니, 이제 한지 공예품은 그만 만드시는 게 어떠신지요?
그래요, 어머님. 몸도 힘드실 텐데. <laughs> 이게 내 일인걸.
아버지와 어머니는 할머니께서 한지 공예품 만드는 일을 그만두시길 바라셨지만 할머니께서는 끝까지 일을 놓지 않으시겠다며 고집을 피우셨습니다. 한지 공예품을 만들려면 먼저 여러 장의 한지를 겹겹이 덧발라 틀을 만든 뒤 청색, 적색, 백색, 흑색, 황색 5가지 오방색으로 물들인 색지를 덧붙여 색을 입히고 나비나 꽃, 와당 무늬를 오려서 일일이 붙여야 완성됩니다. 할머니께서는 이 복잡한 일을 혼자 다 하셨습니다. 할머니 건강이 걱정스러워 보경이는 할머니의 작업실로 달려왔습니다.
할머니, 저도 돕고 싶어요.
<laughs> 아이고, 우리 기특한 손녀가 할머니를 도와주려고. 그래, 그럼 나비 한 마리만 만들어줄 수 있겠니?
보경이는 정성껏 나비를 그려 오렸는데 나비가 한쪽 날개는 크고 다른 한쪽 날개는 작았습니다.
양쪽 날개의 크기가 다르잖아.
어디 보자꾸나. <laughs> 나비를 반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도록 만들어야 한단다. 나비 날개가 쌍둥이처럼 꼭 닮게 말이야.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해요?
자, 먼저 색지를 반으로 접으렴. 그리고는 나비의 한쪽 날개만 그리는 거야. 자, 이제 그림을 따라서 이렇게 오리면 짠! 이렇게 같은 모양의 나비 날개가 나온단다.
와, 정말 날개 모양이 똑같아요.
할머니가 나비를 곱게 색칠하여 반짓고리 위에 붙이자 오색 나비가 마치 꽃밭을 날아다니는 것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단원 이야기를 들으며 알게 된 점이나 느낀 점이 있나요? 친구들과 자유롭게 이야기해 봅시다.